안녕하세요. 주부가짜 제라진짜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십일 인천 동양 베란다인 주부가짜의 정원입니다. 우리 짜랑님들 어제 라방 저와 함께 신나고 즐겁게 시간 보내셨죠? 저기 아래 보이시나요? 흙더미 라푼첼 떨어뜨렸잖아요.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그런데 생 리얼로 구월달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베란다 근황 소개하려고 또 카메라를 켰는데요. 어, 이제 날도 선선해지고 해서 우리 짜랑님들 분갈이 모두 다 끝내셨나요? 어제 우리 짜랑님들 일부는 다 끝내셨다는 분도 계셨고, 어, 반절 남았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날이 선선하고 너무 좋아서 저도 어제까지 분갈이를 다 완료, 다 끝냈는데요. 어, 정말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막 손목도 아프고 진짜 힘들더라고요. 하면서 아, 이거 진짜 막, 어, 현타 오고 이거 왜, 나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아, 이제 이렇게 선선해지니까 잎들도 푸릇푸릇해지고 또 예쁘게 꽃이 필 거라는 그 기대감에 또 나름 또 신나게, 그러니까 몸은 힘들었지만 신나게 즐겁게 분갈이를 끝낸 것 같아요. 우리 짜랑님들도 모두 그렇게 하셨죠? <laughs> 음, 저희 집처럼 이렇게 꽃이 하나도 없고 풀들만, 풀들만 푸릇푸릇한 베란다 정원을 갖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꽃들로 만발하고 있는 베란다 정원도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 집 지금 구월 베란다 정원은 이렇습니다. 꽃이 없어요. 꽃이 없어요. 다 분갈이하고 자르고 해가지고 꽃이 없어요. 저는 가지치기를 먼저 하고 분갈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분갈이 했으니까 한, 한 일, 이 주 후에 알비로도 올려주고 싱싱이 물도 좀 주고 영양도 좀 줘가면서 이렇게 가드닝을 해볼까 해요. 그리고 식물등도 여름 내내 켜주지 않았는데 이제는 식물등을 이제 팍팍 쐬어주면서 꽃도 이제 봐야 되니까 식물등 이렇게 켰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죠? 여기 아래쪽에, 여기 선반 아래쪽에 보시면은 식물등이 없어요. 항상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저기 아래쪽에 식물등을, 어, 설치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언젠가는, 언젠가는 설치하겠죠 하고 항상, 음, 몇 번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드디어, 드디어 오늘 제가 식물등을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식물등이 왔거든요. 여기 아래 선반, 여기 아래 선반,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래 선반들 식물등 설치하고 그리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짜잔! 선반 아래에 식물등이 왔어요. 식물등이 왔어요. 저는 식물바로 설치를 할 거예요. 풀레뜨 식물등이고요. 다 내돈내산입니다. 육십 센티미터 두 개, 오십 센티미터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육십 센티미터는 십팔 와트고 얘 오십 센티미터는 십육 와트예요. 십육 와트. 그리고 주광색, 요 주광색으로 주문을 했어요. 자, 이제 제가 설치. 여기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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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죠? 여기 선반에다가 설치하고 또 영상 이어갈게요. 짜잔! 이렇게 아래 선반에도 식물바로 설치를 했어요. 이제 햇빛이 좀 부족해도 이렇게 식물등을 설치했으니까 여기 아래 부분에도 이제 꽃도 더 피고 잘 자라겠죠? 와, 다 분갈이 했는데요. 얘는 무슨 꽃이지? 어. 에이와이 페일이라는 한국 제라늄인데요. 이렇게 겹이 없이 이렇게 폈긴 했지만 어, 이 모습도 예쁘네요. 에이와이 페일 간신히 살려낸 친구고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우리 짜랑님들도 이런 제라늄들 지금 꽤 갖고 계시죠? 다 자르고 또 뼈라름 돼가지고 해서 분갈이 해둔 친구들인데요. 여기 보시면 얘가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laughs> 한국 제라늄이고요. 음, 이 친구는 스노우 터치 블라썸이라는 친구인데요. 버려 마라 버려 마라 고민 고민 하다가 어, 삽수 하나 간신히 건져내고 요렇게 몽둥이 잎도 없지만 요렇게 다시 분갈이로 심어줬는데요. 음, 새 잎이 나오면 나오는 거고 아니면 말고 하는 마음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다음에 새 잎 나오면 또 보여드릴게요. 어, 이 친구도 <laughs> 보세요. 여기 요렇게 잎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새순이 뽀롱 나오고 있죠. 이렇게 몽둥이에서도 이렇게 새 잎이 나온답니다. 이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연지 오십이라는 한국 제라늄이네요. 음, 러시아 제라늄이 확실히 여름에 강하다는 걸 이번에 제가 또 느꼈고요. 보시다시피 <laughs> 한국 제라늄들 대부분 이렇게 뼈라름이 많아요. 물론 강한 한국 제라늄도 있거든요. 이 로맨틱 썸이라든지 이 볼리올리라는 한국 제라늄은 정말 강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요렇게 지금 분갈이를 해둔 상태랍니다. 다음에 새잎 나오고 또 푸르푸르 자라게 되면 자랑을 할게요. 자, 여기 위에도 보시면은, 어, 많이 잎들이 아직까지, 어, 정상화가 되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분갈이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몸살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노랗게 잎이 되고, 어, 잎이 노랗게 이렇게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떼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또. 그리고 얘도 좀 비기 싫다 이러면은 이렇게 떼주면 되고요. 어, 이 친구는 Made in Sweden인데요. 저희 집에서 한 사 년, 오 년째 함께 하고 있는 대품이에요. 이번에도 새로, 어, 분갈이로 이렇게 해줬는데 이렇게 노란 부분이 좀 보이죠? 이런 거는 지금 몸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꽃대를 이렇게 물었어요. 사 년 넘은 Made in Sweden 저와 함께 이번 여름에도 잘 버텨줬고요. 오, 지금 영상 찍다가 발견했습니다. 어, 분갈이 이렇게 해줬는데 결국엔 간 것 같아요. 보이시죠? 티에스 물랑루즈. 와, 이 비싼 <laughs> 물랑루즈를 보내게 됐네요. 어, 새까맣게 된 거 보이시죠? 저도 주부가짜도 이렇게 올 여름에, 음, 몇 개 보냈답니다. 안타깝네요. 물랑루즈 또 보내게 됐어요. 아, 물랑루즈 정말 예쁜데 얘가 어, 모주거든요. <laughs> 모주인데 이렇게 몇 개 제가 잘라내고 혹시나 살까 해가지고 분갈이를 했는데, 음, 간 것 같아요. 이렇게 새까맣게 된 거 보니까, 어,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분갈이를 다 해준 상태고요. 여기는, 음, 삽목이들, 삽목이들은 확실히 싱싱하죠? 그죠? 그리고 거실에도 일부 삽목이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두부 박스예요. 사십, 사십에 육십 크기고요. 이렇게 선반 위에다가 올려놨는데 제라늄도 많이 들어가고 정리가 좀 더 깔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얘는 다이소 바구니를 제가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저면으로 물을 주다가 이렇게 좀 옮길 때 물이 막, 막 질질질 흘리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게 좀 불편하기도 했는데, 이거 두부 박스 사이즈도 크고 또 가벼워요. 그래가지고 어, 요렇게 선반 위에다가 놓고 정리하니까 좀 깔끔한 느낌도 나고, 어, 두부 박스 마음에 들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거실로 왔는데요. 거실 테이블 위에 지금 마저 정리가 안 돼서 여기 삽수들이랑 좀 지저분하긴 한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여기에는 제가 최근에 드린 나름 기둥이 신상들 친구들 여기에다가 올려놨고요. 여기 식물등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저번에 제가 이케아에서 자랑했던 이 친구 있죠? 이게 화분 마침 좀 지저분하네요. <laughs> 자, 이게 짜자자잔 이렇게 여기다가 삽목하는 도구들 여기다가 넣어봤는데요. 이렇게 이름표도 있고 루팅 파우더도 있고, 여기에 싱싱이를 저는, 싱싱이를 저는 사용하는데 얘가 뚜껑이 조금 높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 닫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루팅 파우더 요거, 요 통은 다이소에서 화장품 코너에서 산 것 같아요. 요 높이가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그걸 빼고 나면은 이렇게 쏙 닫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다이소 가면 요만한 요, 요거 통 하나 다시 사서 싱싱이 넣어 두려고요. 얘는 아직, 얘는 좀 높아가지고 여기 지금 안 들어가요. 그리고 네임펜, 음, 이렇게 가위, 칼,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 보시면 고정핀도 있고요. 이렇게 어, 얘가 컴퓨터 모니터 스탠드인데 삽목할 때 필요한 이름표라든지 이런 친구들 여기다 넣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이 위에는 이렇게 나름 기둥이들 여기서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짜자잔! 거실 선반에 있는 친구들이고요. 여기도 다 분갈이가 끝났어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선반에 여기 여기 좀, 어, 비어있죠? 빈 바구니들이 있죠. 어, 제가 이번에 사 년, 오 년 여름을 지내다 보니까 어, 모주들도 그렇고 뼈라름도 심하고, 어, 살더라도 살아있더라도 얘네들이 잎도 작고 꽃도 안 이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어, 화분을 엎은 친구들도 있고 또 뼈라름 되고 너무 보기 싫어서, 어, 그냥 제가 또 가거라 해가지고 그냥 보낸 친구들도 있고 또 무름 와가지고 보낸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시면은 선반이 좀 텅텅 비어 있어요. 여기 있는 친구들 일부 베란다로 빼다 보니까 거실에 있는 제라늄들이 좀 비어 있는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비어 있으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또 채워야죠, 채워야죠. 그죠? 삽목이들 하고 또 분양도 받고 해가지고 우리 또 가을, 겨울, 봄까지 또 즐겁고 행복한 가든잉 함께 해봐요. 아자아자 화이팅! 지금 주부가짜네 베란다는 정말 보여드릴 꽃이 없어요. 꽃이 없어서 이렇게 <laughs> 정말 심각한 상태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얘네들 이제 분갈이 했으니까 또 이제 푸르푸르 살아나고 꽃몽오리 맺히고 또 예쁘게 꽃 피워줄 거니까 어, 그렇게 걱정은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라방을 할 때 여기 의자 있잖아요. 어제 라방에서 이 의자 위로 올라가가지고 막, 어, 바지 꽃바지 막 자랑하고 했는데요. 이 의자에 앉아서 라방을 하고 있고요. 여기 테이블, 테이블에서 이렇게 패드 놓고, 어, 제가 어제 수다를 떨었죠. 근데 얘가 이제 떨어지는 바람에 흙이 지금 아직도 바닥에 있는데 이제 아직까지 베란다가 확실하게 정리가 지금 안 됐거든요. 그런데 오늘이 구월 말일이기도 해서 우리 짜랑님들께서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잠깐 구월 베란다 근황 거실 잠깐 보여드렸어요. 진짜 아직까지 삐리삐리하죠? 요 구월달 베란다에 있는 이 제라늄들이 자 이제 시월, 십일월 되면 또 어떻게 자랄지 다음 영상에서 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짜랑님들 다음 주면 추석인데요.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시고요. 또 월요일은 뭐죠? 저와 함께 얼굴 보면서 행복하고 즐겁고 신난 월요일 라방 저와 함께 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